이 POS 시스템은 크게 우리가 개념을 3단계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Register 단계, 등록 단계예요. 등록 단계. 그래서 POS를 register 기능에 자동 판매 기능을 추가함으로써 인력을 절감하고 고도화 능률화시키는 단계. 두 번째 단계는 점포 관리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점포 내에서 발생하는 정보를 각종 단말기를 통해서 모두 컴퓨터에 입력하게 되면 점포 관리는 현저하게 이렇게 편리, 신속, 정확성이 향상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리얼 타임으로 실시간 관리 정보가 서로 교환됩니다. 시점에서. 마지막 3단계는 운영관리 단계인데요. 특히 나중에 점포의 merchandising. 자, 이건 나중에 뭐 할 게 아니라 이거는 마케팅 시간에 나오죠, 사실. Merchandising. 상품 종합화하는 그런 뭐 기획부터 판매에 관련된 프로모션까지 다 포함된 거예요. 그래서 merchandising과 마케팅의 기본이 되는 정보 입수와 크레디트 관리, 그리고 그 전략적 활용이라는 점에서 각 점포의 정보를 집중하여 경영활동의 의사결정 정보로 변환시킨다. 단계, 등록 단계, 점포 관리 단계, 운영 관리 단계로 이렇게 계속 발전, 확대되었죠. 네, POS 터미널, 스캐너, 컨트롤러. 이거 뭡니까? 구성 기기예요. 자, 이것도 별표 좀 하시고요. POS 시스템 구성기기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POS 터미널. 매장의 계산대마다 설치되어 있는 것으로 금전 등록기의 기능 및 통신 기능을 갖춘 컴퓨터 본체와 모니터 그리고 스캐너로 구성되어 있다. POS 터미널은 독립형과 또 온라인형으로 구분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상품에 인쇄된 바코드를 자동으로 판독하는 장치, 스캐너. 그래서 스캐너도 고정과 핸디가 있습니다. 핸디는 이제 휴대용이죠. 자그마한 스캐너가 있는데요. 첫 번째 터미널 있고 두 번째 스캐너. 자, 스캐너는 여러분 출력 장치가 아니에요. 자, 입력 장치죠. 판독하는 판독 장치예요. 네, 요거 오답 노트입니다. 출력 장치가 아니죠. 판독 입력 장치예요. 그 다음에 스토어 컨트롤러가 있네요. 이제 메인 서버라고도 하는데요. 매장에 POS 컴퓨터로 대용량 PC나 미니 컴퓨터가 사용되고요. 여기에 이제 상품 마스터 파일이 있습니다. 마스터 파일.
자, 이거 알아두세요. 상품명, 구입처, 가격, 구입가격, 구입일자 등에 관련된 모든 정보가 저장되어 있는 거죠. 그걸 우리가 줄여가지고 이제 마스터 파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런 POS 시스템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간략하게 먼저 그림을 먼저 한번 그려볼까요? 뒤에 넘기시면 여기 나와 있죠? 자, 먼저 그림 설명하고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리더기 또는 스캐너. 요게 이제 POS 터미널이 있어요. 터미널이 있으면 예약에 이제 판독하죠. 판독이.